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깃든 아름다운 법회, 팔관회의 기원을 따라 신라와 수나라의 시대를 함께 거슬러 올라가 보려 합니다. 진리란 멀고 높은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속 기쁨과 참여, 그리고 함께 나누는 마음 속에서 자연스레 피어나는 것입니다. 수문제가 처음 시작한 제등회와 신라의 팔관회는 엄숙한 수행의 자리이자 모두가 함께 웃고 걷는 자비의 축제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빛나는 등불 속에서 부처님의 참뜻을 함께 되새기며 우리 삶 속 작은 등불 하나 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 모두에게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자, 그럼 원래는 팔관회가 신라 진흥왕 때부터 시작이 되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팔관회에 담긴 자비의 마음. 신라 진흥왕 시절 가을 하늘이 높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왕은 처음으로 팔관회를 열며 나라의 수호신과 전몰한 병사들의 넋을 기리는 위령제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당시 궁궐 안팎은 제등으로 가득했고 온 백성이 아름다운 연등을 들고 함께 염불하며 행렬에 나섰습니다. 그중 한 노파가 있었습니다. 살림이 어려워 등을 만들 기름 한 방울 살 수 없던 그녀는 밤새도록 바람에 떨어진 솔잎을 주워 모아 조그마한 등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 등은 작고 희미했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간절했습니다. 이 등불이 부처님께 닿아 죽은 남편과 아들들이 좋은 곳에 태어나길 부디 부디. 팔관회가 끝나고 바람이 거세게 불어 많은 등이 꺼졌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노파의 등불 하나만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왕은 감동하여 말했습니다. 참으로 부처님께서 보시는 것은 등불의 크기가 아니라 그 마음의 깊이로구나. 이후 신라의 팔관회는 단순한 제사가 아닌 모든 백성이 마음을 나누는 자비의 축제로 이어졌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작은 공덕 하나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사람들의 가슴에 살아있게 되었습니다.
물길을 튼 임금과 마음길을 여신 부처님. 수문제 수나라 문제는 진나라 멸망 이후 무너진 땅을 일으켜 세운 임금입니다. 분열된 민심을 다잡고 다양한 민족과 사상이 어우러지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그는 먼 길을 연결하는 대운하를 건설합니다. 북쪽의 수도 연경에서 남쪽의 나경까지 이어진 이 운하는 수많은 백성의 땀과 희망이 모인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신하 중 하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폐하, 유목민들이 너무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나라의 순수함이 흐려지지 않을지 염려됩니다. 그 말에 수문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천의 물줄기가 서로 어우러져야 큰 강이 되듯 사람 또한 서로 다르되 그 다름이 모여 더 큰 나라가 되는 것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자비는 경계를 두지 않는다. 물길을 터서 나라를 잇는 것이 내가 할 일이라면 마음의 벽을 허물어 사람을 잇는 것은 우리가 함께 해야 할 일이다. 수문제의 대운하 건설과 유목민 수용 정책을 바라보는 불교적 해석으로 길을 여는 자는 마음을 여는 자라는 깨달음을 남깁니다. 불교에서 말하듯 진정한 통일은 외형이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되며 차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곳에 자비의 꽃이 핍니다. 진정한 통일은 땅을 잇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잇는 것이다. 물길이 땅을 살리듯 자비는 사람을 살린다. 다름을 거부하지 말라. 그 다름 속에 하나 됨의 씨앗이 있다. 천하를 얻는 자는 힘으로 얻지만 천심을 얻는 자는 자비로 다스린다. 등불 하나가 어둠을 밝히듯 자비 하나가 세상을 변화시킨다. 강한 나라는 강한 군대가 아닌 넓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산을 넘는 힘은 다리에서 나오고 사람을 잇는 힘은 용서에서 나온다. 길을 만드는 자는 육체를 쓰지만 길을 걷게 하는 자는 마음을 쓴다. 경계는 흙 위에 그을 수 있지만 자비는 경계조차 녹인다. 하천의 모든 물줄기는 결국 바다로 흐르듯 모든 중생은 하나의 진리로 귀의한다. 포용 없는 통일은 갈등을 낳고 자비 없는 질서는 억압을 부른다.
대운하는 땅의 피줄기요, 자비는 중생의 숨결이다. 남과 북을 잇는 물길이 육신을 살렸다면 부처님의 가르침은 영혼을 살렸다. 차별 없는 세상은 강이 마르지 않는 것과 같다. 모두를 살리고 모두가 흐른다. 불법은 높은 경지에 있지 않다. 길을 닦는 손길 속, 사람을 품는 마음 속에 있다. 등불을 든 아이, 부처를 보다. 수나라 문제는 통일제국을 이룩한 뒤 온 나라가 하나의 마음으로 부처님을 찬탄하고 중생의 안녕을 기원하는 법회를 열기를 바랐습니다. 그리하여 음력 정월 보름, 밤하늘에 온 나라가 불을 밝히는 제등회를 도입하게 됩니다. 궁궐에서부터 시골 마을까지 집집마다 연등을 달고 사람들은 손에 등을 들고 염불을 외우며 행진했습니다. 스님들이 앞장서 목탁을 두드리며 걸었고 신도들은 가족 단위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함께 걸으며 등을 밝혔습니다. 그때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이 등불은 누구에게 드리는 거예요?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등불은 부처님께 드리는 거지만 그 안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함께 담긴단다. 아이의 손에 들린 작은 등이 바람에 흔들리자 스님 한 분이 다가와 등을 받쳐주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등불은 작은 것 같지만 그 속엔 너의 마음이 들어있구나. 부처님께서 보시는 건 불빛이 아니라 그 마음이지. 등불은 어두운 밤을 밝히고 마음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것이란다. 그날 밤 수많은 연등이 하늘을 수놓고 제등 행렬은 노래하듯 걷고 기도하듯 웃었습니다. 이후 제등회는 해마다 열리는 법회이자 놀이로서의 기쁨, 신도들의 자발적 참여, 불법을 삶으로 잇는 자리로 발전합니다. 이 의식은 근엄함과 즐거움은 함께할 수 없다는 편견을 깬 불교 의례의 진화였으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중생이 기쁨 속에서 법을 배우고 법 속에서 삶을 즐기도록 하라는 가르침의 실천이었습니다. 등불은 어둠을 밝히고 마음은 세상을 밝힌다. 부처님께 드리는 것은 빛이 아니라 그 빛 속의 진심이다.
법회는 수행자의 길이자 모두가 함께 웃는 축제이다. 작은 등 하나에도 큰 깨달음이 담긴다. 함께 걷는 연등 행렬은 중생과 부처를 잇는 다리이다. 놀이 속에 머무는 자비가 진정한 법이다. 부처님은 근엄한 자리에 계시지 않는다. 등을 든 아이의 웃음 속에 계신다. 형식보다 마음이 앞서고 의식보다 자비가 앞선다. 등을 달 때마다 내 마음도 하나 더 밝아진다. 빛나는 것은 등이 아니라 그것을 든 사람의 마음이다. 제등은 법문이고 연등은 기도이다. 부처님의 진리는 경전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함께 걸어가는 길 위에 있다. 등불처럼 살라. 스스로를 밝히고 남도 비추며. 자비는 나눌수록 밝아지고 참여는 신심을 키운다. 모두가 함께 걸을 때 그 길은 곧 불국토가 된다. 춤추는 법회, 울지 않는 제사. 진정한 위로는 기쁨으로 나누는 것이다. 신라 진흥왕 시절 전쟁의 상처가 나라 곳곳에 번지고 있었습니다. 마을마다 전사한 이들의 유가족이 슬픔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지요. 어느 날 진흥왕은 고승을 불러 물었습니다. 전쟁으로 죽은 이들의 넋을 달래기 위해 어떤 제사가 옳겠는가? 고승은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답했습니다. 슬픔을 덜어주는 법은 슬픔으로는 부족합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중생의 고통은 기쁨으로 덮어주라. 그리하여 팔관오계를 기반으로 하던 법회는 위령제로 바뀌고 그 위령제는 점차 춤과 노래가 어우러지는 축제의 형식으로 변화합니다. 사람들은 고인의 넋을 위해 노래하고 넋이 머무는 길을 밝히기 위해 등을 들며 함께 춤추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도 참여할 수 있었고 노인들도 박수를 치며 어깨를 흔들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슬픔이 있었지만 더 이상 울음이 없었습니다. 왕은 그 법회를 지켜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고인들은 울지 않을 것이고 산 사람도 혼자 슬퍼하지 않을 것이다. 부처님의 자비는 저 하늘 별보다 빛나고 이 노래보다 더 깊구나. 이후 팔관회는 단순한 제례가 아니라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위로와 화합의 축제로 정착하였고, 불교는 근엄함 속에 머물지 않고 모든 사람의 삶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슬픔은 눈물로도 씻기지만 기쁨으로도 극복된다. 춤추는 발끝에도 부처님의 자비는 깃들 수 있다. 법은 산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마을의 노래 속에도 있다. 참된 위로는 함께 웃을 때 완성된다. 고인을 위하는 길은 산자의 삶을 따뜻하게 밝히는 것이다. 울지 않는 제사는 부처님의 자비를 닮았다. 엄숙함은 깊이를 주고 기쁨은 널리 퍼뜨린다. 의례는 머리로 배우지만 축제는 마음으로 전해진다. 부처님의 자비는 눈을 감는 자가 아닌 손을 맞잡는 자에게 내린다. 팔관회는 중생의 아픔을 모두의 노래로 바꾼 축제였다. 고요한 법회도 좋지만 웃음 속 법회는 더 오래 기억된다. 슬픔을 함께 나눌 때 법은 살아있는 위로가 된다. 불법은 경전만이 아니라 노래와 춤에도 스민다. 중생의 마음에 닿지 못하는 법은 아직 완성된 법이 아니다. 모든 법회는 결국 하나의 질문이다. 지금 이 고통을 어떻게 자비로 감쌀 것인가? 자비의 길, 등을 들고 걷는 사람들. 옛날 어느 날 한 스님이 산길을 걷다가 연등 하나를 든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등에 불을 붙이고는 조용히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스님이 물었습니다. 이 깊은 산중에서 연등을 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노인은 말했습니다. 불빛은 작지만 내 마음이 담겨 있지요. 이 등불은 나의 기도요, 나의 약속입니다. 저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로하고 아직 살아있는 이들의 길을 비추려는 자비의 약속입니다. 그 등불은 진나라 이후 무너진 땅 위에 대운하를 놓은 수문제의 연등과 같았고 사람들의 손에 들린 제등회와도 같았으며 전사한 이들의 넋을 춤과 노래로 위로하던 신라의 팔관회와도 같았습니다. 등불은 단지 불이 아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려는 마음의 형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시대를 넘어 사람들 속에서 이어졌습니다. 왕이 등에 불을 붙였고 백성이 그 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스님은 법문으로 불을 밝혔고 아이는 손을 맞잡으며 그 불빛을 노래로 바꾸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이 등불을 이어받아 더 이상 슬픔이 울음이 되지 않도록, 법이 사람 속으로 흐르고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길을 함께 걷도록 부처님께서 바라셨던 자비의 길을 걸어가야 할 때입니다. 신라의 하늘 아래 진흥왕의 숨결로 팔관의 등불은 처음 피어났다. 경전보다 먼저 사람의 아픔을 안고 춤과 노래로 위령의 길을 연다. 법회는 근엄했으나 그 속엔 웃음이 있고 노래가 있으며 모든 중생의 마음을 품는 대자대비의 손길이 있었다. 불교는 먼 진리이되 등불 아래 우리는 가깝게 만난다. 고행만이 아니라 삶을 껴안는 환희의 길도 부처는 허락하셨다. 팔관회의 향기 속에서 희망은 노래가 되고 진리는 춤이 되며 고요한 마음은 사람과 사람 사이로 흘러간다. 그 등불 아래 우리는 모두 부처의 뜻을 삶의 축제를 통해 배우고 또 느낀다. 이 세상이 곧 정토가 되는 길, 팔관의 빛으로 열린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